어떡하면 좋죠? 으, 안 돼. 다들 방으로 돌아가고 말았다. 블루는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으... 아침이 되었다? 소리가 이상한데요? 뭔가 이상하다. 갑자기 굉장히 추워졌어. 대체 무슨... 뭐죠? 무슨 일이지? 뭔가 이상해. 빨리 밖으로 나와. 둘 다 그 안에 있어? 당장 탈출해야 하니까 가만히 있어주세요. 어? 여관이 무너지고 한참 후에 드라카가 벨을 업고 나왔다. 어? 어, 안 돼. 드라카는 상처 하나 없지만 벨은 다리를 좀 다친 것 같았다. 괜찮아. 웨이즈가 힐해주면 될 거야. 형, 다친 거예요? 제가 고쳐볼게요. 벨이 많이 놀란 것 같다. 무엇 때문에? 그래서 다들 무사한가? 일단은 여관이 완전히 무너졌어요. 정확히, 아니, 정확히 여관의 자리에 탑이 솟아났네요. 영겁탑. 저 탑에 대해 알고 있나? 키아라는 애가 그 있던 건가? 조금. 예전에 여기서 할 일이 있었거든. 이제 아무 상관없지만. 영겁탑의 꼭대기에서 눈의 반지를 찾았던 것 같은데, 키아라가? 지금까지 멀리서 탑이 솟은 걸 본 적은 있지만 이렇게 가까이에서. 게다가 바로 여관 자리라니 하마터면 죽을 뻔했잖아. 그걸 원했던 게 아닐까? 누군지는 몰라도 지금까지는 어떤 목적이 있어서 탑을 소환했던 모양인데 이번만은 우릴 한 번에 죽이려고 바로 이 자리에 불렀다? 아마 누구한테 우리를 죽이라던 여자 목소리와 아, 아마 누구한테 우리 죽이라던 여자 목소리와 관계없지 않겠지. 하지만 그러면 다들 우리를 쳐다보고 있어. 우리 원장 수녀님한테 버려진 걸까? 그런 거 필요 없어. 원장 수녀 같은 거 필요 없어. 그런 못된 비둘기 필요 없어.
얘네한테만, 얘네 신뢰를 버려, 이렇게 저버리지만 않으면 될 텐데 이미 늦은 것 같아요. 어쨌든 모두 무사해서 다행입니다. 이 정도 추위라니 오래 있으면 큰일 나겠네요. 일단 추위를 피할 곳부터 찾아봐요. 저기 들어가 볼까요? 탑 안이 제일 추울걸. 저게 이 추위의 원인이니까. 저게 추위의 원인이라고? 그럼 최대한 저 탑에서 멀리 떨어지자. 아! 여관이 사라졌으니 우린 이제 자유겠네요. 어디로 가야 하는지 전혀 모르지만 말이지. 일단은 영겁탑에서 떨어지자고 합니다. 갈림길. 저 탑 말이에요. 이름이 왜 영겁탑이에요? 어우, 너무 빨라. 그냥 읽읍시다. 응? 끝도 없네요. 갈림길이라더니. 세이브 해볼까? 세이브, 어. 끝이 없네. 아, 여기 있다. 갈 수 있는 곳이 없는걸요? 아, 여기 있네요. 아, 여기로 다 길이 가, 어? 환청? 아, 사인이 음독자살이라는 결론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뭐 주제를 모르는 계집이었으니 타살을 당한다 해도 놀랍지 않지만요. 벨의 누나를 말하는 것 같아요. 그녀는 우리 집안의 수치였어. 어, 방금. 형, 무슨 일이에요? 아니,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각자의 그, 그 환각이 보이는 것 같아요. 마녀가 저기다! 다른 녀석들한테 뺏기면 안 돼! 키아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때로는 알 수 없는 미래보다 보신이나 안위가 중요하답니다, 공주님.
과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일은 잊고 개인적인 원한은 버려주시길 바랍니다. 잊지 말렴, 엘리오스. 짐승 같은 삶이지만 인간애가. 웃음도 나오지 않는군. 나는 이렇게 괴로운데 혼자서 참회하라고? 용서를 구하겠다고? 누구에게? 각자의 그 환각이 보이는 것 같아요. 어, 민간인들 사이에 숨어있던 실험체를 확보했다. 잠깐만요! 형! 형을 데려와야 해요! 이거 놔! 젠장, 여기까지 감염자가. 쏴라! 쏴버려! 아, 잠깐만. 형. 형? 형이야? 형! 형. 왜 그러시죠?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다음에 드라카. 드라카는 이쪽인가요? 모든 것을 폭로했다가는 점령지를 유지할 명분이 사라져. 전쟁은 계속되어야 한다. 미안해, 드라카. 무슨 일이야? 아무것도 아니다. 환청을 들은 것 같아. 레이미, 저쪽에 동굴이 있는 것 같아. 저 위치는 혹시? 아, 그 거기네요. 우리 터미널? 이게 뭐지? 컴퓨터 비슷하지만 아닌데? 이 주변이 엉망진창이 된 것인지, 아, 엉망진창이 된 탓인지 고장난 것 같아요. 어떤 종류의 공간 이동 장치 같은데. 설마 터미널? 레이미는 그동안 이걸 사용했던 건가? 터미널? 옛날 신들의, 옛날 신들의 시대 때 사용되었다던 이동장치입니다. 오래전에 역사 속에 사라진 기술이지만 요즘은 그런 것들을 자주 보게 되네요. 그 비둘기 잊혀진 세계라 했었지? 최근 잊혀진 것들을 많이 보긴 했지. 아, 아하, 아하, 네, 잘못 읽었네. 아무튼 만물의 공용어, 세계의 끝에 있는 여관, 전설의 비공정, 고대의 터미널. 그리고 어쩌면 우리들이라고 말하고 싶은 건가? 비슷하지만 조금 다르지 않을까요? 목소리는 우리 잔상이라고 불렀으니까요. 이 세계 자체가 사라진 것들의 잔상으로 이루어졌다, 이루어졌다는 듯이. 사라진 것이 아니고 사라진 것의 잔상이라. 설마. 그럼 뭐가 달라지는데요? 설명하려면 나 같은 타임 메이지가 쓰는 시간마도 개념, 시간마도의 개념이 필요한데. 음, 그러니까 시간은 회복력이 강력해, 강해. 만약 누군가 무슨 방법을 써서 과거를 바꾼다. 예를 들어 과거의 인물이나 사건을 없애버린다 해도 곧 모든 것이 원래대로 돌아올 거다. 과거, 현재, 미래는 그때까지 일어난 모든 일들의 집대성이자 연속체이니까. 인위적인 조작이 있어도 그건 전체의 흐름의 일부에 불과하기 때문에 조작 이전 이후의 정보를 바탕으로 오류를 수정하지. 쉽게 말하면 어떤 마법이나 기술로도 과거를 바꾸거나 과거로 돌아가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거다. 역사는 인간이 조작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스스로를 회복하니까. 역사. 전에 페롤은 검은 그림책이 세계의 특별한 역사책이라고 했다. 하지만 만약 그게 가능한 자가 존재한다면. 예를 들어 그 비둘기가 따르는 주인님이라든가 하는 녀석이 과거에 무언가나 누군가를 없애는 데 성공했다면? 세계는 곧 회복을 시도하겠지. 하지만 그 의지마저 뛰어넘, 뛰어, 뛰어넘는 힘이 있다면 그것이나 그자는 영영 흐름에서 사라질 거다. 존재를 복구하려는 세계의 노력과 함께. 아마 그렇게 사라진 시간과 존재들은 세계의 바깥에서라도 스스로를 유지하려 했을 거야. 설마! 설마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하지만 과거에도 미래에도 연결되지 못하니까 계속 같은 시간을 재현하면서 헤매겠지. 그 말이 사실이라면 역사에도 도려내진 무언가가 있었고 그것이 자신을 회복하려는 노력이 모여 만들어진 게 이 잊혀진 세계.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 세계가 만들어낸 과거의 잔상이 아마.
우리 친구들! 그것이 이 세계의, 그리고 우리의 정체라고? 그렇다면 지금의 나는 내가 생각하는 내가 아니라 누군가의 소, 누군가의 손에 쥐어진 나를 이 세계가 재현한 허상이라고 말하는 건가? 하지만 그건 이상하잖아요. 누군가 내 진짜를 지워버렸다니. 어째서요? 형 누나들이라면 몰라도 내가 대체 뭐라고. 누가 그렇게까지 해야 할 이유가 없는데. 그건 그 목소리랑 그 녀석의 주인한테서 들어야겠지. 하지만 비둘기에게 답을 듣는다고 해도 이 세계를 나가는 건 불가능하겠죠? 우리는 이 세계에서만 존재할 수 있는 단순한 재현에 불과하니까. 게다가 진짜 우리들이 했던 일도 현실 세계에서는 없던 일이 되, 되었다니까. 지금까지 내 삶은 전부 쓸모없어졌, 쓸모없어졌다는 거네. 진짜 쪽도 이쪽도. 그렇네요. 그러면 얘가, 얘가 눈의 반지를 찾아서 막 어떻게 하려고 했던 그것도 다 사라졌다는 건가요? 제 발로 이 세계에 걸어 들어왔을 이 녀석만 빼고 말이지. 자신들은 가짜라서 이 잊혀진 세계에서 나갈 수 없다. 진짜 자기의 삶도 현실에서는 지워져 버렸다. 나 뭐라고 위로해야, 위로해야 할지 모르겠어, 레이미. 추위가 점점 거세졌기 때문에 다시 길을 나섰다. 다들 상심이 큰 것 같았다. 어떻게 될까요? 어? 뭐지? <laughs> 귀여워라. 어? 얼음길은 매우 위태로워 보인다. 외길이네요. 돌아갔다가는 얼어 죽겠죠? 겉보기에는 튼튼한 것 같긴 한데. 그런데 주변에 꽃 핀, 꽃처럼 핀 얼음들은 뭐예요? 살얼음꽃이라고 해. 마력에 반응해서 폭발하는 성질이 있어. 아주 예민해서 방심하면 뻥! 얼음다리와 함께 끝나겠지.
내가 두 명씩은 데리고 뛸 수 있지만 그 충격으로 뭐가 무너질지 모르니 안전을 위해 걸어가는 수밖에 없겠군. 시, 싫어요. 난 못해요. 높은 데는 무섭다고요. 하지만 추위를 피해 최대한 멀리 가야 하는데요. <laughs> 아, 두고 가자. 아니, 웨일즈가 아니라 마나 포션 말이다. 아, 그렇구나. 포션뿐만 아니라 스크롤이나 인챈트된 장비도 있으면 두고 가야 해. 위험을 안고 갈 순 없으니까. 네? 파티에 전문 마법사가 둘이나 있잖아. 게다가 빨간 머리도 반은 타임 메이지고. 일단 지금 제, 내 장비나 도구는 아무 문제 없다. 저야 뭐 제 힘은 초능력이지 마법은 아니니까. 전 거절하겠습니다. 나도 마찬가지야. 여기서 옷을 다 벗으라는 소리야? 찬성! 찬성합니다. 찬성! 그 정도까지는 안 봐라. 필수적인 것만 챙겨라. 폭발을 확실히... <laughs> 네, 네, 네? 뭐라고요? 아, 레이드 팟의 가마탄 레벨 일. 아, 그렇죠. 네? 벗는 걸 찬성하냐고. 아, 여러분 기분 탓이에요. 아, 제가 설마 그럴 리가. 이거 버스 타는 레벨 일. 폭발을 확실히 방지할 수 있을 만큼 마력에 대해서는 전문가인 너희들이 잘 알 거 아니야. 갑자기 리더가 다 되셨구만. 왜냐면 얘 레벨이 제일 높거든. 만렙이니까. 레벨 오십 드라카. 헐, 안 돼! 안 돼! 태양의 반지 안 돼! 안 돼! 잠깐만, 이거 진짜 안 돼! 이거는 키아라가, 우리 이름은 기억 안 나지만 우리 황자가 키아라한테 준 거란 말이야. 안 돼. 태양의 반지 안 돼. 다들 확실히 끝났지? 네, 네. 분부대로 했습니다. 키아라, 키아라. 엘리오스는 몹시 불안해하고 있다. 으. 좋아, 생각보다 튼튼해. 아, 혹시 엘리오스 그 자체가, 엘리오스 그 자체가 뭐, 마, 마나 덩어리라던지요. 뭐, 그래서 엘리오스 여기 건너면 폭발하나? 폭, 폭발? 이 정도면 모두 쉽게 건널 수 있을 것 같다. 그럼, 벨은 여유롭게 다리를 건넜다. 자, 다음.
안 돼. 키아라는 다리 끝에 도착하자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많이 걱정했던 걸까? 아, 엘리오스 뭔가 불안해. 엘리오스 안 돼. 어? 됐네! 다행이다. 엘리오스는 몸을 떨면서도 다리를 건너는데 성공했다. 하지만 여전히 불안해한다. 나, 나 높은 곳은 절대 못 가는데. 빨리 안 오면 두고 간다. 으흐. 절대, 절대 이 짓 다시는 못한다. 진짜. 뭔가 불안하네요. 우리 주인공 차례에서 다리가 터질 것 같은 그런 불안감이 느껴지고 있어요. 우리 차례야. 조심조심 다리를 건너기 시작했다. 그런가 봐요. 아, 마왕이 아까 뭐 조만간 모든 걸 다 잃게 될 거라고 했잖아요. 얘네랑 헤어지나 보다. 태양의 반지라도, 이왕 터질 다리 태양의 반지라도 챙기고 터져. 조심조심 다리를 건너기 시작했다. 곧 다 와간다. 어? 다리 건너편에서 꽃이 폭발했다? 다리가 무너진다. Grappling hook? 다행이다. 살았나봐요. 잡았다. 끌어올 때, 끌어올릴 테니까 꽉 잡고 있어. 내 생환을 확인하자 다들 안도했다. 혹시 상처는 없는지 살피러 동굴로 들어왔지만 곧 다툼이 시작되었다. 싸우지 마, 친구들. 이게 뭐야? 왜 다시 여기냐고. 그건 내가 묻고 싶은 말이거든? 방황의 저주라니. 아이템은 뭐 때문에 버린 건지. 다들 극도로 예민해졌다. <laughs> 레임이 다치지 않은 것 같아요. 큰 폭발이었는데 정말 다행이에요. 그래서 그 폭발은 둘 중 누구 탓이야? 내 계산은 틀리지 않았어. 그런데도 폭발이 일어났다면 내가 아닌 누군가겠지. 신기하네요. 저도 같은 생각을 했는데요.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친구들! 어쨌든 다들 무사하니까 그냥 넘어가요, 네? 맞아요. 그것보다는 앞으로가 문제예요. 이 추위를 얼마나 견딜 수 있을지 모르고. 누가 포션을 버리고 가자 하지만 않았어도 지금보다는 나았을 텐데. 싸우지 마, 친구들! 아, 진짜 어떡해, 싸우지 마. 그럼 진작에 눈사태가 일어나서 이렇게 살아나, 살아있지 못했겠지. 짜증나니까 그만들 해. 폭발을 일으킨 건 분명 위자, wizard의 로브일 거다. 고랭 인챈트가 몇 겹으로 붙어있는데 문제가 안 생기면 이상하지. 안에 옷도 입고 있으니 벗어도 문제 없을 텐데 왜 굳이 입고 있는 거지?
이 로브에는 계산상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보다는 당신의 시계가 문제였겠죠. 이제 보니 장비나 도구에는 없어도 그 시계에는 있네요. 마력. 아, 형들 그만해요. 게다가 그 건에 대해서는 키아라님도 할 말 없을 텐데요. 너 나랑 해보자는 거야? 아, 누나도 그만! 그러니까 폭발은 세계 합작품, 셋의 합작품이었단 말이지? 누가 죽었으면 어쩌려 했어? 아, 진짜! 난 애초에 건너기 싫다고 했는데! 말은 바로 해야지. 살아있지도 않은 게 어떻게 죽어? 이제 됐어. 이렇게 계속 짜증나게만 할 거면 난 여기서 이탈하겠다. 어차피 같이 가, 같이 있을 이유도 없고. 안 돼, 가지마! 가지마! 여러분은 브론즈의 채팅을 보고 계십니다. 그렇군요. <laughs> 아니, 옛날 브론즈는 아닌데, 브론즈는 아닌데, 그냥, 네. 착잡하군요. <laughs> 탈주 닌자? <laughs> 벨림이 전장에서 이탈하였습니다. 게다가 말했잖아. 내가 여기 오기 전에 무얼 했던, 여기에서도 현실에서도 다 쓸모없는 일이 됐다고. 너희들 인생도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어, 안 돼. 그러지 마. 싸우지 마. 아, 진짜 얘들아 싸우지 마. 이 새끼가 쳤어? 이 괴물 새끼가? <laughs> 괴물 새끼래. 남 탓하고 있지만 사실 다 너 때문이지 않냐고. 갑자기 리더라도 된 듯 굴고. 하긴 네가 생각하기에는 네가 제일 강하고 잘난 것 같겠지. 창살에 배를 뚫렸는데 뽑고 걸어나올 수 있는 괴물이니까. 아, 그렇구나. 벨이 아까 여관에서 여관에서 배를 드라카가 들고 걸어나왔잖아요. 다리 벨이 다쳤는데 드라카가 들고 나왔었는데 그때 드라카가, 아, 벨이 좀 놀란 표정이었다고 했는데 그게 아마 드라카가 창살에 뚫렸었는데 그냥 나오는 그런, 그런 것 때문에 그랬나 봐요. 근데 왜 널 구해주느라 그런 거잖아. 결국에 널 구하려고 그런 건데 왜 그걸 걸고 넘어져. 대체 무슨 마법이었는지 모르지만 혹시 폭발은 너 때문인 거 아니야? 아침에서 여관에 탈출할 때 얘기? 그 정도 재생 마법이면 일어나죠. 폭발. 이건 마법이 아니야. 이건... 아, 아, 다행이다. 난 또 누구 때렸나 했더니 그냥 드라카가 성질나서 벽을 친 것 같습니다. 벽을 치다니 무슨 짓이야, 미친놈아. 너도 소리 지르지 마. 위험하잖아. 엘리오스 형, 머리 왜 그래요?
아까의 충격으로 후드가 벗겨진 모양이다. 그런데 아, 뿔 때문에 그렇군. 뿔? 로브에 걸린 마법은 저걸 숨겨주는 거였나? 왜 그래, 왜? 엘리오스는 당황해서 이성을 잃은 것 같다. 얘들아, 제발 싸우지 마. 부탁이야. <laughs> 그냥 여기서 사이좋게 같이 살자. 미쳤어? 여기서 마법 쓰지 마. 아, 진짜! 다들 진정해요, 제발! 정말 브론즈 채팅 같네요. <laughs> 주의를 끌려고 천장에 쏜 것 같지만, 아, 총을 쐈구나. 우리 제 웨일즈가 총을 갖고 있었는데 천장에 쐈, 쐈나봐요. 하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는 엘리오스님 옥스온 전사였다고요? <laughs> 아이고야. 무너지려나 보다. 난리 났네요. 어? 여기는 고아원? 분명 눈사태에 휘말렸는데? 무슨 일일까? 일단 저장하고, 어, 우리 친구들 어디 갔지?